자, 오늘은 부동산학 개론 중에 주된 감정평가 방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된 감정평가 방법 강의에 앞서 공지사항 말씀드립니다. 자, 정회원비 매달 17만원을 매달 입금하시면 매달 매달 하루 날마다 강의 녹음 파일을 매일매일 전송해 드립니다. 또한 핵심 이론 교재도 아울러 배송해 드립니다. 자, 업무와 생업에 종사하면서도 강의 녹음 파일과 배송해 드린 핵심 이론 교재를 반복해서 듣고 읽는다면 공인중개사 시험 충분히 합격합니다. 자, 중개사 시험 매달 회원비 17만원으로 매월 회비로 입금하시면 매일매일 강의 녹음 파일과 핵심 이론 교재를 배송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연 회원비 165만원을 입금하면 시험에 합격할 때까지 매일매일 강의 녹음 파일과 핵심 이론 교재를 배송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상 공지 말씀을 마쳤습니다. 자, 수업에 들어가겠습니다. 감정평가 방법 중에 핵심 주된 감정평가 방법이 있습니다. 자, 주된 감정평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감정평가 방법은 가격 면에서 세 가지, 임대료 면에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가격은 원가법, 거래사례 비교법, 수익환원법이 있습니다. 임대료는 적산법, 임대사례 비교법, 수익분석법이 있습니다. 자, 수익환원법과 임대료의 수익분석법, 가격의 수익환원법을 자주 말을 바꿉니다. 요거 반드시 잡아야 되죠. 그래서 가격은 미래에 대한 가격을 현재 가치로 환원한다 해서 수익환원법이라고 그럽니다. 가격을 산정하는 방법이 수익환원법이고, 적정한 임대료를 산정할 때는 적정한 임대료를 분석한다, 수익분석법이라고 그럽니다. 임대료는 수익분석이고 가격은 현재 가치로 환원해야 된다, 수익환원법으로 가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가격은 원가법, 거래사례 비교법, 수익환원법이 있고, 임대료는 적산법, 임대사례 비교법, 그 다음에 수익분석법이 있다는 거 놓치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자, 감정평가할 때 이 가격은 원가 방식으로 평가하는 방법이 주로 비용성, 비용에 대한 공급 가격을 중심으로 평가하는 비용성, 원가 방식으로 평가하는 게 가격은 원가법이고 임대료는 적산법이 있습니다. 자, 원가 방식 하면 들어가는 비용, 공급 가격을 주로 평가한다. 가격은 원가법이라 그러고 임대료는 적산법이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시장성의 원리에 의해서 비교 방식으로 평가하는 게 있습니다. 자, 비교 방식으로 평가한다. 가격은 거래사례 비교법, 임대료는 임대사례 비교법이라 그럽니다. 균형 가격을 측면으로 평가하는 거죠. 그래서 비교 방식, 시장성의 원칙, 가격은 거래사례 비교법, 임대료는 임대사례 비교법. 자, 그러면 미래에 대한 수익의 가치까지 평가한다.
미래에 대한 수익 방식, 수익성까지 평가한다. 수익성, 수익성의 원리, 적정한 미래에 대한 수요 가격을 평가한다. 가격은 수익 환원법, 임대료는 수익을 분석법, 수익 분석법이라고 그럽니다. 자, 다시 한번 가격은 원가법, 거래사례 비교법, 수익 환원법이 있고, 임대료는 적산법, 임대사례 비교법, 수익 분석법이 있다. 자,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자, 비용성의 측면 원가 방식에는 가격은 원가법이 있고 임대료는 적산법이 있다. 자, 비교 방식 시장성의 측면에서는 가격은 거래사례 비교법이 있고 임대료는 임대사례 거래법, 임대사례 비교법이 있다. 자, 그러면 미래에 대한 수익 방식 수익성에 의해서는 가격은 수익 환원법이 있고 임대료는 수익 분석법이 있다는 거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소음, 진동, 일조 침해, 환경오염으로 토지의 가치 하락분에 대한 평가를 하는 경우에 당연히 소음 허용 기준, 원상 회복 비용 이런 것도 전부 고려하여야 합니다. 자, 감정평가 3방식 적용을 위해 필요한 자료를 사례 자료라고 합니다. 자, 감정평가사가 감정을 평가하기 위해서 구하는 자료를 사례 자료라 그럽니다. 그러면 확인 자료는 공문서, 국가기관에 작성되어 있는 공적 자료를 확인 자료라 그럽니다. 그럼 확인 자료는 토지대장, 건축물대장, 그다음에 등기사항 증명서를 확인 자료라 그러고, 감정평가사가 감정평가 3방식을 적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료를 사례 자료라 그럽니다. 사례 자료와 확인 자료를 참고로 구별하셔야 됩니다. 사례 자료와 확인 자료를 구별하셔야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주된 감정평가 방법으로 갑니다. 자, 주된 감정평가 방법은 먼저 산림평가, 산림 임야를 평가하는 거. 자, 임야를 사고팔고 할 때 가격이 얼마 나오는지, 자, 임야를 평가한다. 산림을 평가할 때는 산지와 나무, 임목을 일단은 구분해서 평가해야 한다. 이게 원칙입니다. 산지와 나무를 구분해서 평가하고, 임목의 평가는 거래사례 비교법에 의하고, 조그만 나무, 소경, 목림은 원가법에 의해서 평가합니다. 자, 그래서 임목의 평가는 거래사례 비교법을 먼저 평가하고, 조그마한 묘목, 소경, 목림은 원가법에 의해서 평가할 수 있다. 이러면 맞는 문장입니다. 그런데 다른 평가로 가면 안 돼요. 자, 임목의 평가를 수익환원법이라든가 소경, 목림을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한다 하면 틀립니다. 다시 한번, 자, 산림을 평가할 때 산지와 임목은 구분해서 평가하는 게 원칙이고, 임목의 평가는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먼저 평가하고, 그 다음에 소경, 목림은 원가법으로 평가할 수 있다. 이렇게 해야 맞는 겁니다. 나무의 평가는 거래사례 비교법, 그 다음에 소경, 목림은 원가법으로 평가한다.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산조와 임목을 일체로 한 가격으로 산정이 가능한 경우에는 일괄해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일괄하여 평가하더라도 거래사례 비교법을 적용한다. 이렇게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임대료를 평가할 때는 적정한 임대료 세 가지가 있죠. 적산법, 임대사례 비교법, 수익 분석법이 있는데 이 중에서 임대료를 평가할 때 먼저 평가하는 방법을 임대사례 비교법으로 먼저 평가한다. 그래서 객관식에 임대료를 평가할 때 뭐에 의한다? 임대사례 비교법에 의한다. 이렇게 나와야지 적산법이라든가 수익 분석법에 의한다면 안 됩니다. 자, 먼저 별다른 말이 없으면 임대료에 대한 평가는 뭐에 의한다? 임대사료 비교법에 의한다. 이렇게 됐죠. 다만 임대사례 비교법이 의한 평가가 적정하지 아니할 때는 대상 물건의 종류 및 성격에 따라서 적산법에 따르던가 또는 수익 분석법에 평가할 수 있다. 그러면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평가할 때 뭘로 평가한다? 임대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한다. 다시 한번 임대료 평가할 때는 뭐에 의한다? 임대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한다. 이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임대료 평가는 임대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한다. 그러면 토지를 평가할 때는요. 토지 평가는 공시지가 기준법에 의해서 먼저 평가합니다. 자, 토지는 자, 국토부 장관이 공시하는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반으로 해서 기초로 해서 감정평가사가 비교평가하는 것이 자, 공시지가 기준법으로 평가합니다. 그래서 항상 토지평가하면 먼저 뭐 어떤 단어가 나와야 된다? 공시지가 기준법에 의해서 평가한다. 이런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 자, 토지평가는 원칙은 뭐에 의해서 한다? 공시지가 기준법에 의해서 평가한다. 그래서 표준지 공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감정평가사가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토지평가하면 공시지가 기준법으로 평가한다. 공시지가 비교법이라 하면 안 됩니다. 공시지가 비교법이라는 말은 없고 공시지가 기준법으로 한다. 공시지가 기준법이에요. 공시지가 비교법이란 말은 쓰지 않습니다. 없습니다. 공시지가 기준법이에요. 공시지가 기준법에 의해서 평가한다. 그러나 토지를 평가할 때 적정한 실거래가가 기준으로 평가할 수 있을 때는 적정한 실거래가 기준이 있답니다. 적정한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평가한다는 문구가 나왔을 때는 거래사례 비교법을 적용한다. 이래야 문장이 맞습니다. 자, 적정한 실거래가로 기준으로 평가할 때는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적용한다. 이렇게 해야지 공시가 기준법으로 간다 하면 안 됩니다. 적정한 실거래가 있을 때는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간다. 토지의 평가는 별다른 말이 있으면 공시지가 기준법으로 평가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원가법으로 평가하는 방법이 있다. 그래서 먼저 원가법으로 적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원가법으로 적용할 때는 건물의 평가는 원가법에 의합니다. 건물과 선박, 항공기의 평가, 그 다음에 건설기계의 평가는 원가법에 의합니다.
자, 건물과 선박, 항공기는 원가법에 의한다 가셔야 됩니다. 자, 건물은 일반적인 건물을 말하죠. 그 다음에 큰 기계, 건설 기계, 그 다음에 선박, 항공기, 이 네 가지는 원가법을 먼저 적용합니다. 자, 원가법에 의한 평가가 적정하지 않을 때는 거래사례 비교법, 수익환원법에 의할 수 있다. 그럼 맞는 말이죠. 그래서 먼저 적용하는 평가 방법을 반드시 숙지하셔야 됩니다. 자, 건물 4개밖에 없어요. 건물, 건설 기계, 선박, 항공기, 이것은 원가법에 의해서 먼저 평가합니다. 주된 평가 방법이 원가법입니다. 자, 다시 한번 건물과 선박, 선박은 워낙 종류도 많고 다양한 전자기계가 들어있죠. 항공기도 마찬가지. 그래서 선박과 항공기는 건건의 제조 비용 원가법으로 평가하는 게 원칙이다. 주된 평가 방법이 뭐다? 선박, 항공기, 건물, 건설기계는 원가법을 주된 평가 방법으로 한다. 자, 그래서 시험에 자동차와 주된 평가 방법과 선박, 항공기의 주된 평가 방법은 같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자동차, 선박, 항공기는 우리가 같이 입에 붙어 있지만 자동차는 거래사례 비교법을 먼저 평가하고 선박, 항공기는 원가법을 먼저 평가합니다. 그래서 주된 평가 방법이 틀려요. 그래서 자동차의 주된 평가 방법과 선박, 항공기의 주된 평가 방법은 다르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래야 맞는 말입니다. 같다 하면 틀려요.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자, 자동차와 선박, 항공기의 주된 평가 방법은 서로 다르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거래사례 비교법을 먼저 평가하는 방법은 과수원의 평가가 있습니다. 과수원은 나무죠. 그래서 유실수, 자, 유실수, 임목, 나무에 관련된 거는 항상 거래사례 비교법을 주된 평가 방법으로 먼저 적용합니다. 자, 과수원의 평가, 거래사례 비교법을 먼저 평가합니다. 자, 거래사례 비교법에 의한 평가가 적정하지 않을 때는 당연히 유령수로 구성되어 있는 유령수, 열매가 달려있는 나무, 열매가 달려있는 과실수는 과수원의 경우에는 원가법으로 하고, 자, 그 다음에 무령수, 아직 열매가 열지 않은 나무는 수익환원법으로 평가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과수원의 평가는 주된 평가 방법이 거래사례 비교법이라는 거. 거래사례 비교법이 적정하지 않을 때는 유령수일 때는 원가법에 의하고, 유령수가 아니고 열매가 달리지 않았을 때는 수익환원법으로 평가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맞는 문장. 하지만 주된 평가 방법 하면은 먼저 거래사례 비교법이 나와야 됩니다. 자, 나무, 임목과 과수원 이런 것은 거래사례 비교법을 주된 평가 방법을 한다. 그 다음에 자동차, 그 다음에 움직이는 동산, 그 다음에 상장채권, 상장채권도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한다. 자, 자동차, 그 다음에 움직이는 동산, 그 다음에 과수원, 임목, 상장된 채권 이런 것은 자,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합니다. 자, 산지와 임목을 일괄해서 평가해도 거래사례 비교법을 먼저 적용하고, 건물과 토지를 일괄해서 평가해도 거래사례 비교법 또는 수익환원법, 주된 평가 방법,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할 수 있다.
다음에 구분소유권의 대상이 되는 집합건물 하면 아파트를 생각하면 됩니다. 자, 구분소유 또는 구분건물 또는 집합건물 이런 단어가 나오면 거래사례 비교법을 먼저 평가한다. 자, 구분소유 집합건물 대상인 구분건물과 대지 사용권을 일괄해서 평가할 때는 거래사례 비교법을 주된 평가 방법으로 합니다. 자, 감정평가액은 토지가액과 건물가격으로 구분해서 표시할 수도 있지만 먼저 평가하는 것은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합니다. 그래서 감정평가 가격은 토지 가격과 건물 가격을 구분해서 표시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감정평가할 때 가격을 평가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원가법, 그 다음에 거래사례 비교법, 수익환원법 중에 먼저 평가하는 주된 평가 방법을 반드시 숙지하셔야 됩니다. 먼저 평가하는 주된 평가 방법 하면 원가법을 먼저 평가한다. 그러면 건물, 그 다음에 건설기계, 그 다음에 선박, 항공기 딱 그런 나오죠. 그 다음에 거래사례 비교법을 먼저 주된 평가 방법을 한다. 그러면 과수원, 임목, 자동차, 움직이는 동산, 그 다음에 상장된 주식, 상장 채권 이런 것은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한다. 그 다음에 산지와 임목을 일괄해서 평가할 때도 거래사례 비교법, 그 다음에 토지와 건물을 일괄해서 평가할 때도 거래사례 비교법, 그 다음에 이것은 또는 수익환원법으로 별도로 할 수도 있다. 주된 평가 방법, 거래사례 비교법. 자, 집합건물, 구분소유된 건물, 집합건물, 구분건물, 집합건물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아파트, 빌라, 연립주택 같은 것을 말하죠. 그래서 집합건물, 구분건물 이렇게 말이 나오면 구분건물과 대지사용권을 일괄해서 평가할 때는 뭐가 먼저 평가된다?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주된 평가 방법한다. 일반 건물은 원가법이고 집합건물 나오면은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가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일반 건물은 뭘로 평가한다? 원가법. 하지만 집합건물, 구분건물 할 때는 거래사례 비교법을 주된 평가 방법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 수익환원법으로 먼저 평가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수익환원법 하면 먼저, 자, 수익환원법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것. 자, 영업권의 평가는 수익환원법에 의합니다. 자, 영업권의 평가는 수익환원법에 의합니다. 보이지 않는 재산이죠. 그 다음에 수익환원법에 의한 평가가 적절하지 않을 때는 거래사례 비교법 또는 원가법에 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영업권의 평가는 수익환원법에 의하고, 그 다음에 광산, 자, 땅속에 묻혀있는 광산, 이거 광업재단에 대한 평가 수익환원법으로 한다. 미래에 대한 가치까지 계산해야 되니까 어업권 또는 비상장된 주식, 비상장된 주식은 수익환원법으로 평가한다. 자, 상장된 주식, 상장된 채권은 거래사례 비교법으로 평가하고, 비상장, 상장되지 않는 주식은 수익 환원법으로 평가한다. 자, 보이지 않는 영업권이라든가 상표권이라든가 특허권, 저작권, 무형자산의 평가는 수익 환원법으로 합니다. 계속적인 수익이 예상되는 공장 재단, 자, 광산, 영업권, 무체재산권, 그 다음에 비상장된 주식, 이런 것은 수익 환원법으로 평가한다. 놓치면 안 되죠. 자, 감정평가의 분류는 1차 수준의 평가를 일반 부동산 소유자나 또는 임차인 자들의 자산을, 자기들의 자산을 평가하는 것을, 일반 국민들이 평가하는 것을 1차 수준의 평가라 그럽니다. 자, 다음에 2차 수준의 평가는, 자, 감정평가사가 아닌 다른 전문 자격증이 있는 사람들이 평가하는 것을 2차 수준의 평가라 그럽니다. 그래서 감정평가사가 아닌 부동산 관련 종사자가 자신들의 업무와 관련해서 행하는 평가를 2차 수준의 평가라 그럽니다. 자, 공인중개업자, 공인중개사라든가, 그 다음에 감정평가를 하는 어떤 세무공무원이라든가 과세평가, 은행이라든가 대출계, 이런 사람들이 평가하는 것을 2차 수준의 평가라 그럽니다. 자, 3차 수준의 평가는 오로지 감정평가사들만이 하는 것을 3차 수준의 평가라 그럽니다. 자, 그래서 감정평가사에 의한 평가활동 딱 나오면 3차 수준의 평가라 하셔야 됩니다. 자, 감정평가가 아닌 다른 자격증의 전문 은행에 있는 대출계 또는 공인중개사 또는 변호사, 이런 세무공무원 이들이 평가하는 것을 2차 수준의 평가라고 그러고, 오로지 감정평가사들만이 평가하는 것을 3차 수준의 평가라 그럽니다. 자, 일반적으로 감정평가라 하면 3차 수준의 감정평가를 의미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배우는 감정평가 방법에 대해서 보이는 것은 감정평가사들이 하는 3차 수준의 감정평가라 한다. 그래서 감정평가사가 하는 수준은 몇 차? 3차 수준의 감정평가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감정평가의 자, 방법, 기술상의 방법이 있습니다. 감정평가의 기술상의 방법. 자, 그러면 먼저 개별평가가 원칙입니다. 자, 감정평가는 대상 물건마다 건건이 개별로 평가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공장재산을 구성하는 개별 물건의 감정평가액을 합산해서 평가합니다. 그래서 원래 개별로 건건이 개별로 평가하는 것을 감정평가사의 원칙이라 그럽니다. 자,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일괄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일괄평가는 한 택지 전체를 평가하는 겁니다. 복합부동산을 평가할 때 일괄해서 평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 이상의 대상 물건이 일체로 거래된다는가, 또는 대상 물건 상호간 용도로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용도상 불가분의 관계가 있는 것을 복합부동산이라 그럽니다. 자, 그래서 복합부동산의 개념이 원래 토지와 건물이 구분되어 있지만 일체로 거래된다는가, 하나로 이용되는 경우 또는 더 이상 용도로 나눌 수 없는 용도상 불가분한 건물을 복합부동산이라 그러는데, 복합부동산의 평가는 일괄해서 평가하는 게 원칙이다. 자, 그 다음에 구분해서 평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구분한다는 것은 가격이 서로 구별되죠. 하나의 건물이지만 한 필지 내에 두 개 이상의 획지가 있다. 획지라는 것은 가격이 구별된다는 겁니다. 가격이 동일한 집단을 획지라 그럽니다. 필지는 하나의 소유권을 말하고, 하나의 소유권, 하나의 주소지 안에 가격이 구분될 큰 필지를 한 필지로 갖고 있는 경우에 가격이 구분될 수가 있죠. 그래서 두 획지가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가격이 구분되니까 이쪽 획지와 저쪽 획지는 구분해서 평가한다. 그죠? 공장재단과 광업재단, 선박은 가격의 요소가 다양하죠. 그래서 구성 요소마다 가격이 다양하니까 건건이 구분해서 평가를 한다. 공장재단, 광업재단, 선박의 평가는 구분해서 평가합니다. 자, 한 필지의 일부가 이쪽은 노선이고 상가 쪽이고 후면이 주거용 택지랍니다. 그래서 가격이 구별돼 있죠. 여러 획지로 이용될 때는 각 획지마다 구분해서 평가한다. 자, 산림을 감정평가할 때 산지와 임목을 구분해서 먼저 평가하고 나서 나무는 거래사례 비교법, 소경 목림은 원가법으로 평가한다 그랬죠. 그래서 산림을 감정평가할 때는 산지와 임목을 구분해서 평가를 합니다. 자, 복합건물 평가는 용도에 따라서 구분돼 있죠. 복합건물이란 것은 1층과 3층, 5층까지는 상가용이고 5층 이상부터 주거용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복합건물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용도가 구분돼 있죠. 그래서 복합건물의 평가는 용도에 따라서 구분해서 평가한다. 용도에 따라서 용도가 다르다 구분해서 평가합니다. 또는 하나의 물건이라도 가격이 서로 달라지는 게 있죠. 분양가가. 그래서 가격이 다르다 그러면 구분해서 평가한다. 가치가 다르다, 용도가 다르다, 획지가 다르다 그러면은 구분해서 평가한다 그래야 됩니다. 나머지는 부분평가가 있습니다. 자, 부분평가는 말 그대로 일부분을 평가한다. 그러면 부분평가죠. 손님이 이쪽 면만 평가를 요청하면 그것만 평가하면 되죠. 그래서 그걸 부분평가라 그럽니다. 자, 일체로 이용되고 있는 물건의 일부만을 평가하는 경우를 부분평가라 그럽니다. 자, 건부지 평가가 대표적인 부분평가입니다. 건부지라는 말은 건물이 있는 토지를 말합니다. 건물이 받쳐 있는 토지, 나머지 마당은 말고 건물이 없는 토지를 말고 건물이 있는 토지만 평가해달라 건부지 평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건부지 평가는 토지와 건물, 건물이 붙어있는 토지만 평가해달라. 그래서 건부지 평가를 대표적인 부분평가라 그럽니다. 자, 도로에 편입되어 있는 토지의 평가, 도로에 편입되는 토지만 평가해달라. 그것만 평가하니까 부분평가로 갑니다.
자, 복합부동산의 경우 원래는 복합부동산이 일괄평가하는 거죠. 복합부동산 일괄평가하는데 건물과 이용되는 것을 전제로 하는 토지만을 평가했다. 그 건물과 이용되는 토지, 건부지 평가를 말하죠. 그러니까 복합부동산 안에서 건부지만 평가해달라, 부분평가로 갑니다. 자, 현황평가로서 건부지 평가를 고려한 부분평가를 부분평가라 그럽니다. 자, 그러면 자, 원래 용도상 불가분하다. 그 다음에 일체로 거래된다. 이런 말이 나오면 일괄평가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획지가 다르다. 획지, 가격의 차이죠. 획지가 다르다 또는 가격이 다르다, 용도가 다르다, 가치가 다르다. 그러면은 구분해서 평가하는 거고, 일부분만 평가한다, 건부지 평가한다. 그러면 부분평가로 가야 됩니다. 건부지 평가, 부분평가, 가치가 다르다, 용도가 다르다, 획지가 다르다, 구분해서 평가. 그 다음에 복합부동산을 뭐다 한다? 일괄해서 평가, 용도상 불가분, 그 다음에 일체로 거래됐다, 일괄해서 평가한다. 자, 그렇죠. 그래서 아무리 복합부동산이어도 건물에 부속되는 토지만 평가해달라? 그러면 부분평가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감정평가는 개별적으로 평가하는 개별평가가 원칙이나 일괄평가가 있고 구분평가가 있고 또는 부분평가가 있다는 거 놓치면 안 됩니다. 한 토지의 일부분이 도시계획시설에 저촉되어 수용될 경우에 저촉 부분에 대한 보상평가를 한다. 그러면 부분평가로 가야 되죠. 일부분만 평가니까 그 수용된 부분만 평가해달라. 한 필의 토지의 일부분이 도시계획시설에 저촉되어 그것만 수용될 경우에 자, 저촉 부분에 대한 보상평가를 한다. 그러면 무슨 평가? 부분평가로 가야 된다. 부분, 일부분만 평가한다. 자, 나머지는 조건부 평가라는 것은 자, 부동산 가격의 증감 요인이 되는 새로운 상황이 발생할 것을 산정해서 새로운 상황이 발생을 산정해서 그 조건이 성취되는 경우를 전제 조건으로 평가하는 것을 조건부 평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새로운 상황을 전제로 해서 그 조건이 성취된 것을 아울러 평가해달라, 조건부 평가라 그런다. 그러니까 새로운 상황이 산정을 해서 새로운 상황의 산정, 그 다음에 그 조건이 성취되는 것을 전제로 평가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 조건부 평가로 갑니다. 자, 나지를 산정한 토지, 나지를 나대지죠. 건물이 없는 토지, 나지를 산정한 토지만의 감정평가는 최유효 이용을 전제로 평가를 해야 된다. 최유효 이용은 가장 합리적인 판단, 합리적인 이용을 전제로 평가한다. 최유효 이용을 전제로 평가했다. 이것을 조건부 평가라 그럽니다. 자, 건부 감가는 생각하지 않죠. 왜? 건물이 없는 걸로 생각해서 평가를 한 거니까. 자, 나중에 새로운 상황을 가정해서 평가한다. 최유효 이용을 가정해서 생각한다. 조건부 평가로 갑니다. 자, 독립평가라는 것은 일반 표준지 평가 샘플에서 나지를 일반적으로 평가하는 걸 말한다. 자, 표준지 평가는 건물이 있어도 건물이 없는 것으로 평가한다. 독립해서 평가한다. 나지 산정을 평가한다. 독립평가라 그럽니다. 자, 복합부동산의 경우에 나지를 산정하는 감정평가를 독립해서 평가, 독립평가라 그럽니다. 원래 표준지 평가는 건물이 있어도 샘플이기 때문에 자, 건물이 없는 것으로 해서 평가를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표준지 선정할 때, 그래서 표준지 선정하는 과정은 독립평가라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소급평가가 있습니다. 자, 소급평가는 과거 어느 시점을 가격 시점으로 해서 부동산 가격을 평가하는 것을 소급평가, 과거 시점으로 평가하는 것을 소급평가라 그럽니다. 자, 법정평가는 법규에서 정해진 경매 사건일 때 반드시 감정가를 최저 경매 가격을 평가해야 되죠. 그 다음에 재개발 재건축도 반드시 보상 가격을 평가해 줘야죠. 자, 이렇게 법규에서 정한 대로 하는 평가로서 공용용지 수용시 평가 또는 과세평가 이런 것이 있다. 이것을 법정평가라 그럽니다. 자, 그래서 평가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원래는 개별로 평가는 개별평가가 원칙인데 복합부동산 하나로 거래됐다, 용도상 불가분이다. 그러면은 일괄평가하는 게 원칙이고, 일부분만 평가한다. 자, 그래서 수용된 부분만 평가한다. 일부분. 건부지만 평가한다. 건물이 있는 토지만 평가한다. 일부분만 평가한다. 부분평가로 가는 거죠. 일부분, 부분평가. 대표적인 게 건부지 평가. 그 다음에 구분해서 평가한다. 구분평가가 있어요. 구분평가는 용도가 다를 때 또는 획지상 구별될 때, 한 필지 내에 여러 획지가 있을 때, 용도가 다를 때, 가격이 다를 때, 가치가 다를 때, 이럴 때는 구분해서 평가합니다. 그래서 평가 방법, 일괄평가, 부분평가, 구분평가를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주된 평가 방법, 가격을 먼저 평가할 때는 건물, 건설 기계, 그 다음에 선박, 항공기, 가격을 먼저 평가하는 원가법을 평가하죠. 원가법을 주된 평가 방법을 했다. 그러면 건물, 그 다음에 건설 기계, 선박, 항공기는 원가법을 주된 평가 방법을 하고, 그 다음에 자동차, 움직이는 동산, 그 다음에 과수원, 그 다음에 집합건물, 그 다음에 상장된 채권, 이런 것은 거래사례 비교법을 주된 평가 방법을 합니다. 그래서 자동차, 과수원, 그 다음에 임목 또는 집합 건물, 움직이는 동산, 이런 것은 집합건물, 아파트죠. 집합건물, 거래사례 비교법을 먼저 평가한다는 거 놓치면 안 됩니다. 과수원, 동산, 상장된 채권, 그 다음에 집합건물, 구분건물, 이것은 거래사례 비교법을 먼저 평가합니다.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재산, 그 다음에 영업권이라든가 광산이라든가 광업재단이라든가, 자, 비상장된 채권, 자, 그 다음에 자, 비채재산, 무체재산권 이런 것은 어업권, 이런 거 보이지 않는 재산권, 상표권 이런 것은 수익환원법으로 주된 평가를 합니다. 비상장된 주식 수익환원법이고 상장된 주식은 거래사례 비교법을 주된 평가 방법으로 한다는 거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이게 감정평가의 주된 평가 방법 강의를 마쳤습니다.